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오늘도 눈을 떠 이 생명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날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정욕이 먼저가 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오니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알기에 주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 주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으시고 주의 은혜가 우리를 강하게 함을 깨닫고 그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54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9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부터 마지막 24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9절부터 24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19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읽은 본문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첫 번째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인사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9절부터 20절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일반적인 문안 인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안한다라는 것은 안부를 전한다 혹은 안부 인사를 한다는 것이죠. 지금 바울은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고 또 그 에베소가 있는 지역은 소아시아 지역이기 때문에 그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대표해서 에베소 교회가 고린도 교회에 안부를 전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안부를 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안부를 전한다는 주된 이유는 상대방과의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서 안부를 전합니다. 또한 이 안부를 전한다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존중의 표현이 안부를 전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안부를 통해서 보다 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이 마지막으로 안부를 전한다는 것은 지금까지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 교회에 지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그런 문제들을 지적하면서 그 문제들을 풀어가야 할 방법들을 알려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이 문제를 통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 자신과의 혹은 고린도 교회 내의 갈등을 더 조장하고 혹은 아픈 부분을 더 건드려서 더 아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린도 교회와 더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향한 관심과 존중을 표현하면서 그리고 보다 더 좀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간절함이 담겨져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안부 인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9절에서 간절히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단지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교회만 간절하게 문안하는 것이 아니라 이 편지를 친필로 너희에게 쓰고 있는 나 바울도 너희와 간절하게 문안하고 인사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를 대표해서 고린도 교회에 문안 인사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를 이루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서로 함께 교제하고 있으며 교제해야 한다는 것, 앞으로도 여전히 교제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존중받아야 하며 존중해야 할 성도요 교회들이라는 것을 이 안부를 통해서 바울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은 다 예수 안에서 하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교단과 지역을 넘어서 교회의 크기와 성도의 수를 뛰어넘어서 교회가 교회를 인정하고 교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교단이 다르다고 의심하거나 교회가 작다고 무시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한 교회 한 교회가 소중합니다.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고 주의 일을 감당한다는 차원에서 소중한 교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은 이 교회를 언급한 후에 개인에 대하여 언급을 합니다. 누구를 언급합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가를 언급합니다. 여러분, 왜 바울이 특별히 아굴라와 브리스가를 언급하고 있을까요? 지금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에베소 지역에서 바울과 함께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만난 가정이 바로 이 아굴라와 브리스가라는 가정이었습니다. 1년 6개월 동안 생업이 같았기 때문에 함께 일하면서 이 가정과 함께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세운 교회가 이 고린도 교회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은 특별히 아굴라와 브리스가를 언급하면서 함께 안부 인사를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바울은 모든 형제, 20절에서 모든 형제도 문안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이루어진 공동체입니다. 즉 외형이나 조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것이며 그들 사이에 하나됨이 중요하다는 것을 바울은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와 함께 서로 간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관계를 통해서 하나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바울은 오늘 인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 이후에 바울이 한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혼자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나 혼자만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서로 협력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성도가 교회 안에서 서로 함께 이루어가야 될 일이라는 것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교회를 함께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서로 인사하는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0절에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인사할 때 입맞춤으로 인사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도 이 편지를 마무리할 때 종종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 문안하라라고 권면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이 입맞춤이라는 것은요, 선의의 징표며 신뢰와 우호 그리고 화해와 애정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입맞춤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간의 친밀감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회복을 상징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 입맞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입맞춤의 인사는 단순히 초대교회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약의 말씀을 보더라도 이 입맞춤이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할 때 어떻게 축복했는지 아십니까? 입맞추고 나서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제들을 오랜만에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들을 만났을 때 자기를 밝히면서 어떻게 합니까? 끌어안고 입맞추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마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20년 만에 형을 만났을 때도 야곱이 끌어안고 입맞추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만났을 때도 입맞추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입맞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단순한 입맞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제나 혹은 친구에 대한 우정과 사랑, 존경과 그리고 존중의 마음을 담아서 입맞춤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로 한 몸을 이룬 소중한 지체요, 그리고 형제요, 성도에 대한 사랑의 표현 방식이 바로 입맞춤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문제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아파하고 있는 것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신앙 안에 믿음 안에 바로 서지 못한 것 때문에 바울이 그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을 업신여긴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입맞춤의 표현을, 거룩한 입맞춤의 표현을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여전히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의 회복을 간절히 바라며 너희와 평화하기를 원한다는 그러한 간절함을 담아서 바울은 서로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은 거룩한 입맞춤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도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서로 문안하고 인사할 수 있는 관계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한다는 것은 세 가지의 의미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평화의 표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고 화해가 이루어졌듯이 교회와 교회 그리고 성도와 성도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화가 이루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와 교회의 하나됨의 표시가 바로 이 거룩한 입맞춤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외인이나 혹은 비록 복음을 받아들였을지라도 배도한 형제들이 회개함으로 한 형제로 받아들임을 허락한다는 표시요. 그게 바로 거룩한 입맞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초대교회에 얼마나 박해가 심했습니까? 그러니 그 박해를 이기지 못해서 배도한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도한 형제들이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그들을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의미로 하나됨의 표시로, 내 형제가 다시 되었다는 그 표시로 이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를 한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거룩한 입맞춤의 표시는 부활의 표시로 인사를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상기하며 굳세게 믿음으로 설 것을, 믿음으로 굳게 지켜나갈 것을 격려하는 표시가 바로 이 부활의 표시의 입맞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게 그냥 입맞추었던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입맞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입맞춤은 거룩한 입맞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룩한 입맞춤은 초대교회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제 밤에 잠을 자기 위해서 눈을 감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뜬다는 것이 여러분 당연한 것이겠습니까? 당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처음 인사할 때 어떻게 인사합니까? 안녕하세요. 밤사이 안녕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특별히 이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은 박해와 어려움과 핍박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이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한다는 것은 그 밤사이 혹은 한 주간의 삶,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입맞출 수 있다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순교를 당할 수도 있는데, 어려움 때문에 배교할 수도 있는데, 아, 믿음을 지켰구나. 아, 내가 신앙을 지키고 살고 있구나. 그것을 한 교회에 와서 성도들끼리 거룩한 입맞춤을 통하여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인사는 어떻습니까? 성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서로 인사하는 우리의 인사의 모습은 어떠냐는 것이죠. 여러분, 내일 아침에 우리가 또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인사를 하는 것도 감사함으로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정말 기적과 같은 은혜로 베풀어 주었음을 기억하면서 인사하는 것입니다. 짜증나는 얼굴로 신경질적인 모습으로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고 나와 함께 이렇게 공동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형제가 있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여러분, 그러니 우리 안에 이 거룩한 입맞춤을 담은 이 인사 문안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안에서 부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좋지 않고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실망하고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그 사람을 다시 볼 수 없는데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함께 미소를 띠면서 입맞춤은 할 수 없지만 그 거룩한 입맞춤의 의미를 담아서 함께 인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의 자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기분 안 좋은 일이 있다 할지라도 서로 함께 거룩한 입맞춤의 의미를 담아서 반가움으로 인사한다면 그 안에서 관계는 이미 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니 그 관계가 더 꼬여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안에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미소 띤 얼굴로 서로 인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관계를 풀어갈 수 있고 그 관계 안에서 더 존중하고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울이 단순히 그냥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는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문안 인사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문안 인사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는 고린도 교회의 그 문제를 지적하면서 바울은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한다, 서로 문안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서로 인사를 할 때에 마음이 좋지 않으면 찡그린 얼굴로, 짜증난 얼굴로, 화가 난 말투로 하나님, 우리가 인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첫인상이 그렇게 심어지다 보니 원치 않은 오해도 하게 되고 원치 않은 아픔도 갖게 됩니다. 상처도 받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니 우리가 서로 만나서 인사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셨고 또 이 하루 동안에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게 될지 알지 못하오나 오늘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처럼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포용하면서 서로를 위로하면서 서로를 격려하면서 서로를 보듬어 주면서 우리가 거룩한 입맞춤의 의미를 담아서 인사할 때에 우리 안에 평화의 관계가 이루어지며 우리 안에 하나됨의 의미가 살아나며 우리 안에 굳센 믿음의 공동체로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을 담아 아름답게 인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인사를 통해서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그 인사를 통해서 오해를 품었던 그 관계들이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먼저 달라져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가 먼저 다른 모습으로 다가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달하는 그러한 십자가의 복음의 전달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부르셨으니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 주 앞에 믿음으로 내어놓을 때에 하나님의 때에 아름다운 방법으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열매 맺는 아름다운 계절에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지금까지 기도해왔던 모든 것들을 돌아보면서 무슨 열매가 맺혀졌는지 헤아려 보게 하시고 또 앞으로 기대할 열매가 무엇인지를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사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